Hi everybody, welcome to Peter Science Academy. 안녕하세요. Peter Science Academy입니다. 오늘은 마찬가지로 differential equation, 한국말로 미분 방정식이죠. 그 y second derivative plus ay a prime plus by is fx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이 fx는 여러분 책에 fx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뜻이 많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x function으로 e의 알파 x 이것도 될 수 있고, 물론 알파는 숫자도 될 수 있고 complex number도 될 수 있으니까 많은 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 fx는 sin x 플러스 cosine x도 될 수 있고 fx는 e의 알파 x 곱하기 뭐 sin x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종류가 많다는 걸 생각하시면 되고 fx가 심플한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이게 y second prime, y second derivative plus ay prime plus by는 이거의 답은 두 개예요. <clears throat> Y complementary, 이건 뭐라고 그러는지 한국말로는 잘 모르겠고 y particular 이거 y complementary는 이거를 제로로 놓고 푸는 거 우리가 한 거죠. 그다음에 오늘은 이 particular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이 답은 두 가지인데 이걸 보면은 y complementary하고 plus and y particular 이 솔루션이 나와요. 근데 이 y complementary는 이거는 우리가 거의 안 써요. 왜냐하면 이 function은 결국은 예, 스프링에서도 보면은 이게 다 없어져요. 점점점 없어지기 때문에 이건 쓰지 않는 거고, 우리가 스프링에서 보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 가지고 x second derivative plus r gamma r prime plus omega square x 이걸 했죠. 스프링에서. 이거는 마찰이고, 그러니까 마찰은 이 속도와 관계되니까 한 번만 prime, 한 번만 derivative 한 번 미분해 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건 스프링 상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F0 cosine omega t 이게 particular solution이에요. 이게 particular. 지금 우리가 공학에 쓰는 건 전부 다 particular solution이에요. Differential. 그래서 우리가 이 complementary solution을 안 풉니다. 그리고 이건 여러분 책에 보면은 여러 가지로 많이 표현이 돼서 이거를 갖다가 이거를 뭐라고 그러냐면은 Input solution, input 그러니까 힘을 안으로 줬다. 그리고 요거는 response solution 이렇게 생겼다. 이 힘을 줬더니 그래서 forced solution 뭐 많아요. forced input solution 이건 response라고 하고 아니면 output solution이라고 그리고 왜냐하면 스프링을 이만큼 줘서 잡아당겼을 적에 이 물체가 움직이는 게 이 시간입니까? 그래서 response에 따라서 response solution, 이건 input solution 이렇게 돼요. 오케이. 아주 심플한 것만, 자, 이건 뭐 그런 용어니까 그냥 지나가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의 이제 책에 보면 전부 이렇게 나와 있어요. Y second derivative plus a derivative plus by fx 이렇게 나와 있는데 조금 있다 보면 여러분 책에는 아마 이런 걸 많이 느낄 이런 용어가 나와요. 그거 대신에 이런 말을 써요. 이거 d square y plus ady plus by equal fx. 이거는 뭐냐면 d는 영어로 말하면 derive, derive, 명사는 derivative, derivative 그러니까 미분을 한다는 미분 square가 아니고 미분을 두 번 해줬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y를 미분 두 번 해줬다. 그 다음에 여긴 ay였었죠. 위에서는 ay. Show you. 여기서는 뭐냐면 ay라고 그랬지. ay하고 prime이라고 그랬으니까 a를 한 번 미분했다. 그래서 여기서 쓰는 거는 a는 상수고 한 번 미분. 이게 d가 여기 하나 있는 거는 invisible one씩 한 번만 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by 그 이건 안 했으니까 그대로 갖다 썼다는 겁니다. equal fx. 그래서 우리가 더 심플하게 하니까 이 y를 전부 뒤로 다 뺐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d square plus ad plus b parenthesis y 가로하고 y는 fx. 이걸 뭐냐면은 결국 y에 관해서 이 말은 뭐냐면 d square 두 번 했고 이거는 상수고 y를 한 번 했다. 이거는 미분 한 번도 안 했다 그런 뜻이에요. d가 없으니까. Maybe d0라고 생각해도 상관없죠. 그래서 이건 y는 여기다 그대로 똑같이 갖다 쓰고 요거는 p of x라고 그래요. P of 이게 무슨 소리냐면 polynomial, polynomial. 이게 poly의 뜻은 많다에 여러 번 poly. 이 poly의 뜻은 한자로 다예요. 그래서 nomial은 name이라는 뜻인데 여러분이 수학에서는 이건 승으로 써요. 그래서 다승.
그러니까 이 d가 다승으로 돼 있다는 게 d가 여긴 2승이죠. 2승이라서 제곱한다는 뜻은 아니고 두 번 미분한다는 겁니다. 여기 한 번 그래서 polynomial of y. 물론 이제 y는 x function이니까 이렇게 x를 써놓은 거고 polynomial of y equal f. 그러니까 이거를 더 심플하게 쓰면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는지 모르겠어요. 이건 그래서 예를 들어서 dy 그러면 y를 여기 invisible one이 있다고 생각하고 한 번 미분했다는 거, d square y 하면 y를 두 번 미분했던 걸 아시면 돼요. 그 d nth y 그러면 y를 n번 미분했다. 이런 것들을 다 심플하게 써서 P of D라고 그래요. Polynomial of D. Poly는 많다. 몇 다승, 다승이라는 뜻이에요. 다승, D의 다승, 다승 미분이라는 소리입니다. 오케이? Now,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이거를 왜 소개를 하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오케이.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를 풀으실 거예요. Oops. 여러분이 이제 y second prime minus 3y prime plus 2y는 e2 e2 3t 이렇게 나왔을 때 이제 결국 이제 y가 뭐냐고 묻는 거죠. 이게 이제 particular solution인데 y가 뭐가 되냐, 그래서 이 y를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particular solution은 어쨌든 답이 A의 E2 3t겠죠. 왜냐하면 여기다 두 번 미분해도 상관없이 e의 3t는 그대로 살아남고 여긴 9가 되겠죠. 여긴 9. 9가 되고 여기는 3이 되겠고 3 곱하기 e의 3t, 여기는 2 times 이거 그대로 e의 3t. 그러니까 이거 어쨌든 이건 F, 이것도 F, 이것도 F, 이게 F로 이게 나왔다 그러니 그러니까 답은 particular solution은 생각하건대 F는 F인데 무슨 몇 개 F인지 모르니까 constant 여기 어떤 넘버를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걸 갖다가 first derivative, second derivative 여기다 이 식에다 집어넣을 겁니다. 그래서 한번 derivative 하면은 3a, 그렇죠? 이거 한번 그대로 갖다 쓰고 한번 미분한 요거 미분한 게 3이 뒤에 나와 있는데 앞으로 갖다 쓴 거예요. 그래서 3a e2 3t. 그 다음 second derivative 하면은 이걸 또 한 번 해야 되니까 이걸 한번 여기서 이걸 한 번 더 하니까 3이 여기 다시 나온 거예요. 그래서 3 곱하기 3, 그러니까 3 square죠. 3 square는 9. Make sure 3 square A2 e의 3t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여기다 그대로 다 집어넣은 겁니다. Oops, excuse me, that's too far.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고 여기다 다 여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y second derivative는 이거라고 그랬으니까 이걸 여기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3 times y derivative가 이거니까 집어넣고 그 다음에 2 곱하기 a라고 그랬으니까 2 곱하기 a가 여기서 2 곱하기 a가 a는 2의 3t라고 이렇게 우리가 지금 yt particular solution 이렇게 잡았죠. 그때 답이 뭐냐 하면은 답이 e to 3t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e to 3t 썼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정리를 하면은 이거는 9a 3t 9a 3t 그 cancel cancel 되고 남는 건 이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2a e to 3t는 2의 3t다. 그래서 a는 여기서 비교를 해보니까 여기 1이니까 2a는 1이니까 a는 2분의 1이다. 그래서 particular solution은 우리가 a particular solution는 a의 2분의 1t라고 그랬으니까 2분의 1, 2의 3t가 됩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이제 책에 그렇게 나와 있는 건데 사람들은 똑똑하게 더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생각하는 게 뭐냐 하면은 particular solution은 어쨌든 우리가 답에 봐서 알듯이 이게 F라니까 2의 3t. 근데 상수를 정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2분의 1이라는 걸. 이 문제에서 보면은 상수 정하는 방법이 이거예요. D square, D square는 D를 갖다가 두 번 미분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3D 플러스 D다. 이건 어디서 나왔냐면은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이건 뭐냐, y를 갖다가 두 번 미분했다. 그렇죠. 그래서 두 번 미분했다. 여기 3 그대로 갖다 쓰고 y를 한 번 미분했다. d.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냥 2만 있으니까 여긴 미분을 안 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2 쓰고 미분 안 했으니까 d를 쓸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거를 갖다가 이 d square는 뭐냐 하면은 결국은 이 3을 얘기하는 거야. 3. 왜냐, 한 번 미분하면 3이고 두 번 미분하면 또 하나 3이라는 거 9가 나오죠. 그 숫자만 갖다 이렇게 두 번. 3 곱하기 3이겠죠, 이거는. 그래서 3 곱하기 3. 그 다음에 3는 그대로 갖다 쓰고 이걸 한 번 미분했으니까 이 3t에 대해서 한 번만 미분해서 3. 그 다음에 2 갖다 써. 이걸 하면 이거, 이거 없어지고 2, 2가 나오죠, 이 부분. 그래서 답은 e to 3t over 2 이렇게 간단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standard로 할 필요 없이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의 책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걸 한 번 미분하면, 뭐를 한 번 미분하면은 우리가 3이 나오죠. 근데 이건 안 쓰는 거, 우리 상수만 쓰니까 또 한 번 미분하면 3, 3, 3 이렇게 3, 3이 되죠. 이렇게 한 번 또 오니까. 그리고 2에 3t는 안 쓰는 거, 상수만 쓰니까. 그게 바로 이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 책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즉 y particular solution은 in general fx가 e의 알파 t라고 하면은 우리가 여기서 지금 뭐냐면은 이 fx가 e의 알파 t가 된다고 생각하는 거. 물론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지만은 우리가 알파 t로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e의 알파 t로 생각을 하면은 second derivative of e의 알파 t, 이게 particular solution이에요. 그렇죠? 이걸 구하니까. 그러니까 두 번 이걸 미분한다. 그 다음에 A 여기 위에서 우리가 이 A는 어디서 나오냐면은 우리가 지금은 우리가 이거를 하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지금 쓰는 겁니다. A 그래서 A에 한 번 미분했으니까 이걸 그대로 한 번 미분한 거죠. 이거를 한 번 미분은 갖다 쓴 거고, 그 다음에 B는 한 번 여기 그대로 갖다 쓰니까, 그리고 Y particular 다시 쓰면 이건 여기 있고, 그러니까 요걸 두 번 미분하면 알파 square, 그렇죠? e의 알파 t. 그 다음에 여기서는 한 번 미분하니까 A 알파 e의 E2 알파 t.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대로 이렇게 돼. 근데 우리가 상수는 쓰니까 이건 안 쓴다는 거예요. E 알파 t는 다 안 쓰고. 그래서 여러분 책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 particular solution은 결국 FT over P alpha, polynomial of alpha. 이게 알파로, 알파 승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polynomial alpha. 이거 계산한 게 바로 이겁니다. 알파가. 여기서는 이제 알파가 우리가 3이니까 3을 집어넣었다는 뜻이고, 여기서는 이렇게 표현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y particular solution은 E alpha t over p alpha 이렇게 나온다는 거. polynomial alpha를 이걸 계산한다는 겁니다. 오케이? Thank you. I hope you understand this one.